2021년 6월 18일 금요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3장 23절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장강의 뒷물이 앞물을 밀어낸다 입니다. 장강의 뒷물이 앞물을 밀어낸다는 말이 있습니다. 중국의 현문에 나오는 말이라고 하는데요. 시쳇말로 하자면 세월 앞에 장사 없다, 내지는 세월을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뜻이라고 하겠습니다. 최근 모 정당에서 만 36세의 청년 정치인이 당 대표로 선출되는 그야말로 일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정당사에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치평론가의 말을 빌자면 이것은 MZ세대의 전면적인 정치 세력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MZ세대라는 것은 지난 1980년대 초부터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1990년대 초부터 출생한 Z세대를 아울러 가리키는 말인데요. 이 세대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이들이 이전 세대와는 달리 민족이나 국가 또는 집단을 우선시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개인과 개인의 이해관계를 우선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눈으로 세상을 보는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런 MZ세대가 마침내 자기들의 세대를 대변하는 정치인을 전면에 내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정치평론가의 말에 조금 더 귀를 기울여 보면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런 MZ세대의 등장은 어쩌면 우리 사회의 세대 교체만이 아니라 시대의 교체를 의미하는 것인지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상식적인 수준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아날로그 시대와 그 세대가 물러가고 디지털 시대와 그 세대가 우리 사회의 전면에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장강의 뒷물이 앞물을 밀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바울이 당시 세상을 지배하고 있던 율법을 가리켜 초등교사라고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더 이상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장강의 뒷물이 율법이라고 하는 초등교사, 그 앞물을 밀어내고 있다는 뜻이고 이것을 누구도 거부하거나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덧붙여 보자면 최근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19 감염병 사태가 이런 우리 사회의 세대 또는 시대의 교체를 가속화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와 그 신앙 문화에 있어서 말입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난 지 좀 되기는 했습니다만 앞으로 MZ세대의 자녀들이나 청년들을 부모의 권위로 교회에 오게 하거나 예배에 참석하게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더욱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의 MZ세대들은 마치 기성세대에게 신앙과 믿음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뭐가 어떻게 도움이 된다는 건지 좀 보여달라고, 그러면 믿지 말라고 해도 믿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보여줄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신앙과 믿음이라는 것이 그냥 의례적인 어떤 종교 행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덜어봤습니다만, 예를 들어 아이고 교회라도 갔다 와야 마음이라도 편하지 하는 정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신앙과 믿음 때문에 우리의 성격과 인격, 그리고 우리의 언행과 행동거지가 바뀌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정말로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용기 있게 살아가는 모습 같은 것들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성도 여러분, 혹시 언뜻 떠오르는 게 있지는 않으십니까? 아, 내가 정말 이것만은 바꿔야겠다라거나 내가 자녀들을 생각해서라도 이것만은 내가 달라져야겠다 하는 것이 생각나신다면 기도하시면서 한번 바꾸어 보시는 것에 도전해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